나는 내가 일 등이 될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다른 은행도 안 되겠죠? 돈이 좀 필요해가지고. 자, 이 용지가 삼 등. 이곳이 대전광역시 최고의 로또 명당 전라북도 전주시 흥건슈퍼라는 곳, 종로 제이복권방입니다. 자, 노다지 복권방. 자, 이곳이 행운복권방이라고 판매량도 많고 하지만은 청량리역 앞에 있는 여기가 종합 가판점입니다. 뒤에 보이는 거 여기 로또라고 써있죠. 자, play here. 그렇지, 뭐 말하기가 무섭구만. 이거 그냥 오... 인천광역시 부평구 대박천아마트입니다. 뭐 알고 보... 오, 오, 아이, 내 이십억 날라갈 뻔 봤네. 자, 영등포역 앞에 있는 로또킹인데 로또킹 플랜카드가 있네. 천삼 회 때 저 구십억 당첨. 자, 종로 오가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보면은 경기도 남양주시 청학리에 있습니다. 제일 슈퍼입니다. 여기가 일 등이 여섯 번, 이 등. 아, 그렇지. 로또 명당은 좀 약간 구석. 아, 패밀리 복권방이네. 패밀리. 아우, 좋아. 무동식품이라고. 일 등은 열한 번. 오, 잠깐만, 얼마 전 경기도 화성시 올인 판매점입니다. 아, 조금 건방져 보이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아니, 근데 좀 잘생기면 좀 싸가지 없어도 된다며.
쭈꾸미 사우나는 소리 하고 있네.
봉천동 여기 무시하면 안 돼. 여기 어마어마한 곳이야. 뭐 경기도 군포시 산본역 앞에 있습니다. 로또 판매점 같이 안 생겼잖아요. 어, 제가 볼 때는 저 경기도 안양시 최고의 로또 명당. 근데 여기가 좀 오마 설마. 아, 여름 휴가. 복권명당 공원 슈퍼라고 써있네요. 자, 요런 가판점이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일, 자, 광진구 자양사거리인가 여기가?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, 자, 강원도 춘천시 바른손 퇴계점이라고 이렇게 동물적인 감각으로 로또 번호 여섯 개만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디마트 담배라고 써있는데 여기 일 등이 네 번. 아, 여기 속초 장미 복권마트? 어, 원래 여기가 그 동행복권 지원물산? 자, 이곳은 일 등이 어, 교통카드 충전소라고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가판, 뭐 옥정 신도시에 있긴 한데 제 느낌으로 봤을 때 당첨자. 아니 형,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에 있어요. 문을 잠그고 어디 가시네? 잠깐만. 자, 원스톱 로또명당 일 등 일곱 번, 이 등 이십 고속버스 터미널 호남선. 자, 오케이 상사인데, 아, 요즘 이번 주 첫 번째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하게 된 그지도 아니고 이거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패션이 아니야. 이건 전국에서는 두 번째죠. 노원스파크 다음 부산광역시 조방로. 여기가 잠실 매점이에요. 온 세상이 하얗게 다 변했죠. 잠깐, 광주광역시 제가 올해 첫 방문이죠. 첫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입니다. 아직까지는 최고. 경기도 파주시 복권백화점. 자, 이곳은 일 등 열다섯 번. 일 등 번호 준다고 했잖아요. 돌아온다 했잖아요. 언제 주는 거야? 자, 언젠간 되겠지. 올해는 되려나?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제가 연말 영상을 좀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돌아봤습니다. 그런데 괜히 돌아봤어. 찝찝하더라고. 뭐가 된 것도 없고 조금 속상하긴 한데 뭐 그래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가 또 명당을 찾아서 돌아다닐 수 있었던 그런 힘이 좀 됐나 봐요. 연말 돼가지고 조금 예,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았죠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됐잖아요. 자, 올해는 좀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, 저 한방컷도 일 등이 되는 모습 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좀 돌아다니기는 오지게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뭐가 없어. 이천이십사 년 시작부터 딱 삼 등이 되는 바람에 이십사 년은 뭔가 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, 예, 아쉽네요. <laughs> 원래 늘 아쉬운 게 로또고, 지난주 같은 경우는 예, 좀 한 주 쉬어갔는데 로또는 또 안 살 수는 없고, 또 막상 또 생각을 해보니까 방송을 하니까 이렇게 좀 돌아다니더라고요. 예, 지난주 쉬, 쉬다 보니까 아, 멀리 가는 게 좀, 좀 그렇더라고. 여러분들한테 뭔가 보여줄 수도 없고, 아, 일 등 되려고 돌아다니긴 하지만은. 그래서 이번 주는 저는 예, 그냥 집 앞에서 간단하게 구입을 했습니다. 뭐 통계 낸 것도 없고, 어, 뭐 자료도 없어가지고 제가 매주 찍는 번호들 예, 그런 거 해가지고, 저거 뭐 그나저나 이거 방송 안 나가던데 그냥 대충 산 거에서 또 일 등 나오면 또 이거 또 곤란하다 또, <laughs> 또 여러분들 또 그냥 속 쓰릴 거예요. 한방컷 지금까지 번호 공개를 그렇게 하다니 지 혼자 만들라고 일주일 쉴 때 또 당첨돼가지고 또 이것도 엄청 달리지 또. <laughs> 아, 당첨이 돼도 그럼 말을 안 하면 되겠구나. <laughs> 말을 안 해도 나는 티 날 것 같아. 순수한 면이 없잖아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음, 좀 티는 좀 날 것 같은데 역시 설레발은 한방컷. 이천이십사 년 예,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, 돌아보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은 찝찝합니다. 뭐 좋은 게 있어야지 그걸 또 돌아보는 거지. 어, 이천이십오 년 또 우리가 목표를 또 하나 세워야 되겠죠. 뭐 목표라고 해봤자 뭐 예, 아시다시피 일 등을 목표로, 그리고 올해는 농협 본점에서 우리 다 같이 정모를 한번 해가지고 예, 플래카드 딱 걸어놓고 한방컷 드디어 일 등 당첨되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 한 주도 빠짐없이 로또 명당도 돌아다니고 여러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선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노력은 해보겠으나, 세상이 노력을 해서 될 게 아니야. 그렇게 해야 돼. 뭐 노력이야. 노력은 다 해. 잘해야 된단 말이지. 올해도 마찬가지로 예, 어딘지 모르게 조금 톡톡 뭐 홍길동 마냥 톡톡톡 튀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전국에 있는 로또 명당 돌아다녀도 뭐 어차피 될 사람들은 된다는 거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이 채널을 운영도 해야 되고, 어, 여러분들께 좀 재미도 좀 보여드려야 되고, 또 혹시 떠오르잖아요. 또 혹시 발로 뛰는 한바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잠깐만, 이 영상이 일요일날 올라가잖아. 내일부터 당장 또 발로 뛰어야 되네 한바퀴. 자, 올해도 한번 달려보자고요.